와, 진작 지를걸. 안녕하세요, 원콜렉터 첫째입니다. 저 후회할 뻔했어요. 이 만롱당 인도미누스 렉스를 거를 뻔했거든요. 휴. 자, 이 큰 박스가 보이죠? 막상 받아보니 이거 정말 물건입니다. 대박이야. 박스 아트부터 예술인데요. 인도미누스 렉스의 신제품을 이용한 삽화가 아주 멋집니다. 크, 옆면에 쩍 벌린 입과 손에 굉장한 디테일들을 보여주고 있고요. 뒷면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도 너무 멋져서 이 박스 영구보존각입니다. 정식 라이선스 제품답게 쥬라기월드 로고가 크게 삽입된 윗면, 여길 열어서 실제품을 함께 감상해보도록 하죠. 우차! 야, 이번에도 스티로폼으로 제품이 안전하게 보존되어 있고요. 개봉! 와, 미쳤다. 그냥 미쳤다. 이것이 바로 일 대 삼 호 스케일 현존 최강 인도미누스렉스! 인도미누스 렉스의 상징과도 같은 괴랄한 포효 포징을 정말 잘 살려 적용되어서 완전히 만족스럽습니다. 본심남개에서 나온 인도미누스는 포효하는 모습이 아니라 많이 아쉬웠는데 이번 만농당이 저의 갈증을 싹 해소시켜 주었죠. 원작에서 인도미누스 렉스에게 당했던 안킬로사우루스도 비로소 제 짝을 찾았고요. 물론 같은 제품인 본심남개와도 잘 어울리지만 만농당과 함께 두니 더욱 멋지네요. 잘생긴 얼굴, 사악한 눈 표현, 불규칙하게 뻗은 치아들, 특히 요 영혼을 갈아서 만든 듯한 입속 표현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야, 이건 직접 와서 보세요. 위협적인 손과 발, 그리고 뾰족한 돌기 가득한 등 표현까지 예술. 단 듬성듬성 나있는 요 깃 표현들은 약간 어색하긴 하지만 못 봐줄 정도는 아니니 눈 감아 줍시다. 오, 너무 멋지다. 튼튼한 베이스도 멋스럽긴 한데 모사사우루스 베이스처럼 자연스럽게 돌같은 지형으로 표현해 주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남네요. 볼수록 멋진 인도미너스 렉스! 쥬라기월드 도미니언에서도 다시 나와주면 좋으련만. 처음 영화에서 등장했을 땐 혼종 공룡이라 거부감이 들었었는데 이젠 영화 속 캐릭터 자체로 인정하게 되었죠. 그래서인지 본심남개에서 준비 중인 혼종 공룡 울티마사우루스도 엄청 기대 중입니다. 자, 공룡 덕후 여러분, 이 녀석은 놓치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도 정성껏 준비해 찾아오겠습니다.
원콜렉터 첫째의 은밀한 취미생활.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쿠앙 쿠앙!